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3장 18절에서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8절부터 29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8절. 그때 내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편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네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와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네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요단 동편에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 중에서 그 반이 기업을 얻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목축을 하고 또 그 소와 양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초지가 널려 있는 그곳이 그들에게 좀 적합한 기업이다, 그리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셔서 이제 그들이 그 기업을 얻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모든 약속이 일부분 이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책임 같은 게 있죠. 먼저 기업을 얻은 사람들은 무장하고 선봉에 서야 한다. 내가 이미 얻었다고 해서 다른 형제들이 아직 과업을 이루지 못한 상태에 있는데 무관심해지는 것은 이기적인 욕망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이룬 자는 앞장서서 다른 형제와 자매들이 그 과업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할 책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정복한 성읍을 정비하고 거기에 처자들을 남깁니다. 남자들이 다 전쟁에 나간 후에 후방에서 적들이 처자들을 공격할지도 모르잖아요. 근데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책임져 주실 것이다. 이런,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최선봉에 서서 하나님의 일을 전심으로 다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내 가족들을 책임져 자녀들을 책임져 주신다. 그런 거예요. 믿으십니까? 예. 목회를 하다 보면 자녀들에 대해서 좀 등한히 할 수밖에 없습니다. 늘 겹치고 이제 아이들이 태어날 때와 이 수련회 때가 이렇게 맞물리면 아이들 태어나는 걸 지켜봐야 되는지 가야 되는지, 수련회를 가면 평생 욕을 먹을 각오를 해야 되는 거죠. 그때 당신 없었잖아, 이런 얘기들. 근데 그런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늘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은 그런 거죠. 내가 책임진다, 내가 키운다, 뭐 이런 거예요. 같은 이치인 거예요. 그 이제 미국에 이렇게 갔을 때 잠깐 갔더니 사람들이 이제 거기 사람들 여러 나라에서 사람들이 오잖아요. 이제 중국 사람들 얘기를 이렇게 들려줘요. 그 사람들은 누가 이제 이민을 오잖아요. 그러면 먼저 와서 자리를 잡은 사람들이 1대1 멘토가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새로 이민 온 사람들이 완전히 자리 잡을 때까지 전폭적으로 다 지원을 해준다는 거예요. 뭐 경제적인 문제까지 다 책임져 주고, 그래서 그 사람이 독립을 하면 그 사람은 다음에 오는 사람이 또 멘토가 돼서 똑같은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국 사회가 굉장히 탄탄하게 그 공동체를 이루고 그 미국에 오는 사람들 중에서 실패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반면에 한국 사람들은 가능하면 밥그릇 서로 빼앗기 이런 것들을 많이 한다. 그래서 문제가 많이 생긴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 어쨌거나 근데 제가 그런 교훈을 얻습니다. 아, 그렇지. 신앙이라는 게 그런 게 아닌가 싶은 거죠. 먼저 된 사람들이 나중된 사람들을 돌보고 책임져 주는 거. 우리 그 전도 그 새신자 관리하는 어떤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바나바 사역이라는 게 있어요. 새로운 사람들을 1대1로 붙어서 그 사람을 끝까지 경험해 보셨죠? 우리 지난번에 이렇게 옛 자료들 보니까 뭐 바나바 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새로운 사람들이 오면 여러 가지 선게 많습니다. 제가 이제 전에 교회를 사임을 하고 갈 데가 없으니까 이제 이 교회 저 교회 이제 탐방을 하는데, 그때 제가 앞으로 조심해야 되겠다 싶은 게 뭐냐면, 다 가잖아요. 가면 다 낯설어요. 헌금을 언제 내는지도 모르고, 우리는 들어오면서 내잖아요. 함에다가. 어떤 데는 걷기도 한단 말이에요. 들어와서 내는지 걷는지, 예배 전에 하는지, 예배 설교 마친 다음에 하는지 교회마다 다 달라. 식당은 어디에 있는지, 화장실은 어디에 있는지, 식당에서 밥을 먹으면 숟가락 젓가락은 어디서 내가 챙겨야 되는지, 밥 다 먹고 나면 어디다가 식기를 반납해야 되는지, 젓가락을 분리해야 되는지 같이 넣어야 되는지, 음식을 따로 분리해야 되는지 다 달라. 가는 교회마다 다 달라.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은 누가 옆에서 도와줘야 되겠구나. 그 사람이 완전히 정착할. 사람들은 아나요? 이 사람이 누군지 저 사람이 누군지. 그러니까 서로 밥을 먹어도 같이 먹고, 오늘은 이 사람과 먹었으면 이제 이 사람하고, 그다음에 다음에 다른 사람하고도 같이 먹고, 뭐 이렇게 해서 관계폭을 자꾸 자꾸 넓혀가는 게, 이게 뭐 한두 주 만에 끝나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1년이고 같이, 그래서 이제 구역장이 도와주고 구역 식구들이 도와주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먼저 된 사람들이 나중 온 사람들에 대해서 책임져 주는 거예요. 또 많잖아요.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은 어디인지, 요한계시록이 중간에 있는지 뒤에 있는지, 어떤 사람이 요한계시록 21장이 본문인데 앞에서부터 찾아가는 게 나오나요? 남들 다 찾아서 읽었는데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랬더니 가운데 펴놓고 가만히 앉아 있었대. 뭐 그런 거예요, 초신자들은. 그런 것까지도 우리가 돌아보고 그래서 잘 정착하도록, 또 기도를 어떻게 할 건지, 기도의 자리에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뭐 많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그런 거예요.
먼저 복을 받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도와주고 살펴주는 거 중요하다는 거죠. 믿으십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시는 약속이 있잖아요. 먼저 경험한 것을, 이 바산 옥과 시혼 이 두 왕을, 이 나라를 정복하는 과정에 하나님 어떻게 일했는지를 먼저 기억하라는 거죠. 먼저 경험한 그것은 오늘에 대한 약속이 돼요. 앞서 전쟁에서 앞서 싸우신다고 하나님 약속하셨어요. 가나안 정복 전쟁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앞서 싸우실 거예요. 앞서 예비하시고 앞서 준비하고. 한 번도 진두지휘하여 전쟁을 치러본 적이 없는 여호수아에게 두려움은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 1장에서도 하나님이 두려워 말라 이 얘기부터 하시거든요. 그만큼 여호수아에게 두려움이 있는 건 당연해요. 두려움은 사실 그런데 실체가 없어요. 나의 나약함에서 오는 것이기도 하고, 환경을 지나치게 크게 보는 데서 오기도 하고, 도와줄 이가 없을 때 그 외로움 때문에 오기도 하고, 예측할 수 없다는 그 불안함 때문에 오기도 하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까라는 이 흔들리는 마음들이 우리를 더욱 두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두려움이 증폭될 때는 내가 모든 것을 해결해야 된다라고 생각할 때 강박으로 인해서 더욱 증폭되는 거예요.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언제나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해요. 왜? 하나님이 앞서 행하실 거라. 내가 다 몰라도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공황장애라는 것이 굉장히 무서운 병이거든요. 그 암병과 버금가는 그런 병. 이게 실체 없는 두려움이에요. 실체 없는. 그럼 이게 신체화돼서 막 식은땀 흘리고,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폐소공포증, 이것도 신경성 강박이라는 건데, 어떻게 갇혀있는 공간에 있을 때 막 속이 답답해지고 견딜 수 없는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순간적으로 내가 지하에 들어왔다는 게 인식이 되면 그때부터 이제 막 이 공포증이 밀려와요. 그러면 전철에서 내려서 밖으로 나가야 돼요. 나가서 숨을 한번 쉬어야 괜찮아요. 그러니까 동굴 탐험 이런 거 절대 하지 못합니다.
우리 같이 이렇게 커튼이 막 다 쳐져 있고 이런데 그래 넓잖아요. 넓은데 이게 제 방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커튼을 이렇게 올려놔요. 올려놓으면 햇빛 많이 도는데 왜 이렇게 내려놓지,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그렇게 물어봐요. 그런데 이게 내려놓으면 괜찮다가 순간 그런 느낌이 찾아오면 막 심각해져요. 머리가 막 아프고 막 토할 것 같고 멀미하는 것 같고 막 그러면 막 뛰어나가야 돼요. 나가서 길바닥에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도 한번 해야 돼요. 이게 이제 강박, 공황장애보다는 좀 다른 건데 이게 다 사실은 염려와 두려움에서 오는 것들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안아주신다는 것, 이걸 인식하게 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알게 되면 서서히 서서히 떠나가요. 항상 그러는 것이 아니라 어느 날 문득 찾아왔을 때 떠나가요. 이 여호수아가 가지고 있는 이 두려움 같은 거, 하나님께서 두려워 말라라는 것은 모든 것은 하나님 안에 있다는 선언이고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에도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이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시겠다는 다짐 같은 거죠. 오늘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을 때 오늘 내 앞에 있는 현실이 사실은 별거 아닌 것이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한번 해보실래요? 별것 아니다. 이거 경상도 사투리로 흉내내면은 좀 더 피부에 받아요. 별거 아니다. 이런 <laughs> 별것 아닙니다. 이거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확인해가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싸우시기 때문에 믿으십니까? 그럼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이 내리니까 하나님께 부탁을 하죠. 하나님, 저도 들어가게 해주세요. 40년을 온갖 고생하면서 백성들을 이끌어왔잖아요. 한 번 실수했어요. 한 번. 르비딤 물가에서 백성들이 하도 뭐라 그러니까 흥분을 참지 못했어요. 반석에서 명하라 그런 거를 막 두들겼죠. 내가 못할 줄 아느냐? 그게 하나님의 눈에 딱 걸린 거예요. 모세는 우리가 알다시피 본래 성격이 급한 사람이에요. 욱하는 걸 못 참는 사람. 이게 40년 동안 광야에 있으면서 다스려져서 온유한 사람이 됐지만 이 욱하고 올라오는 이것들이 늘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나 정복전쟁이라는 것은 치밀한 전략이 필요해요. 치밀한 전략과 면밀한 상황 판단. 그 임기응변이라는 것 자체는 충분히 실력을 갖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임기응변. 치밀하게 준비하고 면밀히 검토해서 작전을 세운 사람이 현장에서 그 많은 전장의 수많은 변화 속에서도 임기응변을 할 수, 이건 냉철한 판단으로만 가능하거든요. 모세같이 욱하는 사람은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정복전쟁에 맞는 지도자는 여호수아지 모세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넌 안 된다. 더 이상 이 일 때문에 말하지 마라. 여기에 모세의 위대함이 나오는 거예요. 두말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때부터 여호수아를 차기 지도자로 세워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격려하고 그 다음에 강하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미 순종하지 않은 것에 대해 벌을 받은 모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여 사명을 인계하는 거예요. 멈출 때를 아는 것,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여 아는 것, 그것이 왜 중요하고 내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이 왜 위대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장면. 하나님께서 명하신 사명은 끝까지 감당해야 됩니다. 어디까지요? 완성될 때까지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하라시는 데까지. 하나님의 사역은 릴레이와 똑같아요. 예원참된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역이 있잖아요. 이 사역도 마찬가지. 우리 교회가 이루어갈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 우리 한 사람을 그렇게 교회 구성원으로 지체로 부르셨을 때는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내가 다 이루어갈 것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될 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럼 네, 여기까지입니다. 저기까지, 네, 저기까지 가겠습니다. 내게 주어진 사명을 중간에 인위적으로 막 멈춘다? 그것 또한 하나님 앞에 불순종인 거예요. 어렵다고 회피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라는 거죠. 되게 중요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멈추라실 때 멈추는 거예요. 왜 못 멈추는가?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이 자꾸 못 멈추게 만드는 거거든요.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달렸으면 그 다음 사람들이 달려가야 돼요. 400m 계주 보신 적 있죠? 100m를 뛰는 거예요. 전력을 다해서 뛰어요. 근데 전력을 100m를 뛴 사람이 또다시 100m를 뛰는 건 불가능해요. 근데 자꾸 더 뛰려고 한단 말이죠. 우리 이 민족의 교회가, 여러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가 뭐예요? 나 아니면 안 된다. 카리스마가 있다, 강단이 있다, 이런 지도자일수록 내려놓지 못해서 계속 달리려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교회들이 자꾸 어지러워지잖아요. 떠나가는 지도자에 대해서 기꺼이 동의할 줄 아는 것도 우리들의 몫이고, 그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함께 사역하는 것도 우리들의 몫이고, 멈춰야 될 때 멈추는 것 또한 몫이고, 그런 거죠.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영원한 거예요. 우리가 함부로 재단하고 그럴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지만 우리와 함께 일하기를 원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수없이 사람들을 교체하면서 일해 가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짐해야 될 것은 한 가지예요. 나의 달려갈 길을 다 하겠습니다. 제가 종종 말씀드리죠. 바울 사도 순교터라는 데 이렇게 제가 갔어요. 사진을 이렇게 찍고 그걸 이제 제 스마트폰 대문 사진을 이렇게 딱 해놨어요. 보면서 늘 거기서 그런 생각했어요. 이 남자는 도대체 어떤 분이시기에 나는 나의 달려갈 길을 다 했다고 이렇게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서 말할 수 있었을까? 저 같으면 쭈삣쭈삣할 것 같은데. 그래서 그걸 보면서 늘 하나님 앞에 다져. 하나님, 저 또한 저의 달려갈 길을 다 가게 해주십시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달려갈 길을 다 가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사명들이 있어요. 여러분, 중간에 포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끝까지 달렸다면 기꺼이 내려놓는 거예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는 거죠. 믿으십니까? 그렇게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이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찬양합니다.
그 일을 이루도록 힘주시고 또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달려갈 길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때마다 시마다 우리의 두려움을 하나님께서 친히 담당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